네, 지금 이제 84A 타입 보시러 들어갈게요. 왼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발장도 아주 넉넉하고요. 신발이 어떤 신발인지 찾기가 굉장히 편안하겠네요. 자, 여기는 역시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네, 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푸르지오의 장점이죠. 지금 습식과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손 닦고 할 때에는 이 건식을 쓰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침실 3번 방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반창으로 잘 되어져 있고요. 침대라든가 예쁘게 굉장히 잘 꾸며져 있죠. 우리 고객님들이 만약에 이걸 계약하시면 더 예쁘게 꾸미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침실 3번, 2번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역시 똑같이 폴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가요. 자, 제가 그러면 침실 2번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침실 2번 방 역시 반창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역시 서재로 쓰셔도 되시고요. 자, 또 붙박이장 역시 똑같이 벽체와 나란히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열어보시면 편리합니다. 모두가 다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아주 깨끗하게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거실이거든요. 그래서 34평짜리 같은 경우는 포베이로 나와서 아주 기본적인 거죠. 자, 보시면 창문 역시 시원하게 잘 빠져 있고요. 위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역시 청정 환기가 될 수 있는 시스템 청정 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이 굉장히 화이트로 전부 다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보물 천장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정 높이가 2.3m인데 이거 2.4m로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알파룸인데 이렇게 팬트리로 활용을 하셔도 되십니다. 선택 가능하시고요. 수납 공간이 아주 넓게 잘 되어 있는데 팬트리 역시 마찬가지로 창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시원하게. 그래서 환풍 잘 될 거라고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또 뭔가요? 이렇게 숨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보시면 웬만한 것들 다 넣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다 편리하게 이 방향 쪽으로, 보통은 주방 쪽으로 이게 문이 열려 있는데 여기는 거실 쪽으로 열려 있어서 아주 꺼내는데 굉장히 손쉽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주방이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이, 우리 주부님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공간이죠. 깨끗하게 잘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거실, 주방 할 것 없이 창들이 다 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창이 무엇보다도 커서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우리 옆쪽으로는 역시 마찬가지로 냉장고 딤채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는 또한 수납 공간이네요. 수납 공간이 여기 역시 널찍합니다. 웬만한 것들 다 넣으셔도 되시고요. 자, 옆으로 또 동선이, 자, 주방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은 발코니가 있는데요. 세탁실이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겠습니다. 우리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공간이죠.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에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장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간 활용도를 굉장히 활용할 수 좋게끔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자, 앞에는 보면은 보통 요즘에 아파트들은 앞에 발코니를 전부 다 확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앞에 발코니를 살렸어요. 그래서 수전이 이쪽에 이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왼쪽으로는 또 실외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는 다 드레스룸을 한번 볼까요? 와, 드레스룸 굉장히 큽니다. 자, 드레스룸이 아주 공간이 넓게 잘 빠져 있네요. 그 다음에 드레스룸에 보니까 창문도 아주 위에 쪽으로 잘 빠져져 있고요. 서랍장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4A 타입에 치고 이렇게 드레스룸 크게 나온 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부부 욕실 역시 잘 나와 있습니다. 욕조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세면기, 변기 잘 되어 있고요. 욕실에 복합 환풍기라고 그래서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즘에는 복합 환풍기가 설치가 다 되어 있어서 따뜻한 바람 나와서 우리가 샤워하고 몸 말리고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화양 푸르지오 센터파인에 대해서 안내 도와드렸는데요. 이제 무엇보다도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실 사항이, 자, 돈이 얼마 들어가느냐가 가장 궁금하시죠? 저희가 계약금은 5%입니다. 그래서 2천여만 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입주는 저희가 2026년도 11월입니다. 그래서 입주 때까지 들어가는 돈은 없으시니까요. 오셔서 궁금하신 사항 위에 전화번호 나가잖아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하시면 저희 전문 상담원께서 바로 예약 잡아드리고 또 상담 도와드릴 것입니다. 자, 다음에 저희가 중도금은 무이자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유이자에 대한 걱정 하나도 없으시니까 일단 전화만 주세요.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자리, 가장 좋은 호실로 동호수 잘 뽑아서 우리 고객님들 만족하실 수 있도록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